위장질환에 대해서와 그 다음에 소화불량이 생기는 이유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가지겠습니다. 현대인들은, 특히 우리나라 사람들은 워낙 음식을 많이 먹고 서로 먹고 즐기고 하는 그 문화가 형성되다 보니까 대부분 소화불량이 아닌 사람이 거의 없습니다. 다 소화에 문제가 있고 위에 문제가 있는 것 같고, 그로 인해서 어떤 여러 가지 그걸로 인해서 항상 불편하고 힘들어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위장에 보면 위염이라든지 백면의 위궤양이라든지 그다음에 위암도 많이 생기고 있고요. 그런 어떤 문제도 질환의 문제로 항상 고민을 하고 있고, 그다음에 항상 소화가 되지 않아서 고민을 하고 있는데, 그거에 대해서 이제 일단은 알 때 먼저 이 위에 대해서 제가 한번 이해를 하시는 게 도움이 되는데, 위는 위백은 있지 않습니까? 원래 위백은 얼마나 튼튼하냐면요. 근데 참 강한 놈인데도 위에 탈을 나는 거 보면 인간이 좀 제가 보기 독하다고 보죠. 위백은 위산이 희석이 되면요. 위산도 희석된 위산도 이게 견뎌냅니다. 위백은. 그만큼 강력합니다. 그러니까 희석된 위산을 내 피부에 위백의 위산에 있는 위백의 희석이 된 위산이 희석이 된 거를 내 피부에 대면 내 피부에 탄다거든요. 그 정도로 강력하고 세도 놈입니다. 그런데 오로지 몸에서는 위백은 그 정도로 강력한 위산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강력합니다. 그러므로 어떠한 강력한 맛, 뭐 시고 짜고 달고 뭐 이런 맛이 들어간다고 해서 위백을 베리게 하지는 않습니다. 절대 나빠지게 하지는 않습니다. 단 언제냐면요. 위 두 가지가 있습니다. 크게 치면은 두 가지인데 어떨 때냐면요. 빈속에 위산이 분비가 될 때, 어떤 이유인지 모르지만 내가 빈속에 몸이 위산을 분비를 시킬 때 한 가지가 있고요. 그 다음에는 너무나 음식이 오랫동안 위에서 소화가 안 돼가지고 오래 머물 때, 소화불량 때문에 오래 머물면은 위백에서 어떤 뭔가 문제가 발생하면 위백면이 스트레스를 받는 거죠. 그러면서 위백에 변형이 생기는 겁니다. 그러니까 두 가지라고 일단은 보시고요. 그 두 가지를 다 없애면 됩니다. 항상 그 두 가지 말고는 없기 때문에. 그래서 일단은 먼저 제가 소화불량에 대해서, 위백이 흐는 거는 아주 빈속이 될 때 노는 부분은 쉬운 거니까 소화불량에 대해서 일단 설명해 드릴게요. 소화불량이 되는 부분은 왜 생기냐면요. 위는 위 옆에 있는 이렇게 근육에 대한 운동을 하고 되어 있습니다. 몸은. 맞죠? 그렇게 움직임으로 인해서 하는데 그 움직임이 뭔가 문제가 인해서 그 움직임이 제대로 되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그때를 한번 생각해 보면은 그때가 신경성이나 스트레스를 받으면 내가 확 갑자기 긴장을 하잖아요. 그러면 위가 확 멈춥니다. 흐름이 제대로 안 움직입니다. 규칙적인 흐름을 해야 될 위장의 흐름이 멈춥니다. 그렇게 되면 당연히 위백이 이렇게 소화불량이 됩니다. 그리고 간장 담낭이 약해질 때요.
간장 담당이라는 간은 근육을 관장합니다. 간이 원래 몸의 전체 근육. 그래서 간이 나쁘면 다리에 쥐가 나고요, 편두통이 오고 이런 증상이 발생합니다. 그러면은 당연히 내 위도 쥐가 나겠죠. 위 근육도 잘 안 움직인다고 보시면 됩니다. 혹시나 본인이 다리에 쥐가 나고 몸에 쥐가 난다면은 위에 근육도 쥐가 날 수 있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무리하게 뭘 먹고 운동을 하면 위벽이 쥐가 난다. 그럴 때 느낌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그래서 문제가 올 수 있고, 신장 방광이 약하든지 몸 전체 기운이 약할 때 이 근육을 움직이니까 내 몸에 기운이 있어야 움직이잖아요. 그러니까 노인이 기운이 없으면 걷는 자체가 힘들지 않습니까? 그리고 소화력이 떨어지잖아요. 그럼 내 몸이 기운이 약해서 노인이 됐다, 많이 없다고 생각하면은 이 부분이 움직이지 않겠죠. 천천히 움직이겠죠. 그럼 노인처럼 조금만 먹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기운이 없을 때 너무 그럴 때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소화불량이 되는 거는 뭐 너무 많이 먹어줘가지고 계속 수시로 뭐 폭식도 하고 과식도 하고 막 다시 자주 먹고 이렇게 해서 위가 이제 혹사를 되면 기계를 오래 돌리면 기계가 고장나듯이 위도 혹사를 하면은 그 고장나게 돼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위산이 예를 들어서 빈속에서 분비되는 거는 불규칙적인 식사를 하든지 스트레스를 받으면 빈속에 위산이 분비가 될 수 있습니다. 그래 아침에 일어날 때 속이 쓰리는 사람들은 그런 경우고요. 그럴 경우에 이제 그런 경우에는 그렇게 빈속에 위산이 분비됐을 때 위벽에 염증이 발생할 수 있고 소화불량 때문에 계속해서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